요즘 전 세계가 미국이 던지는 관세 폭탄 소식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 특히 중국과의 관세 전쟁이 활발한데 우리의 뜨거운 감자죠. 트럼프 형이 처음에는 중국에 대한 관세를 오십사 퍼센트만 부과하겠다고 했다가 최근에는 무려 백사십오 퍼센트로 끌어올렸어요. 아니, 관세가 무슨 싯가도 아니고 고작 며칠 사이에 세 배나 오른 건데 이 소식을 들은 중국 또 열이 받죠. 그래서 미국의 희토류와 자석 수출을 중단했습니다. 희토류와 자석이 요즘 뜨는 전기차의 필수적인 원자재라서 미국에게 큰 타격이라는 분석이 큰데 우리나라도 지금 이 상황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미국에 수출하는 수출 십 대 품목 중 일 위와 이 위가 자동차와 드람? 드람이거든요. 드램? 드람이 뭔데 이거?
디램 반도체예요.
아, 디램 반도체. 아무튼 그래서 우리 기업들도 정부와 함께 트형이 뿌려놓은 이 똥폭탄을 어떻게든 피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오늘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 발표 이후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날짜별로 알아보고 우리나라와 일본 그리고 중국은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싹 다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로즈가든에서 이렇게 외쳤죠. 오늘이 미국 경제 해방의 날이다! 그러면서 뜬금없이 모든 수입품의 기본 십 퍼센트 관세를 때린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거기다 미국의 무역 적자를 많이 입히는 육십 개 나라에 추가 관세를 더 얹겠다고 발표했는데 여기에는 우리나라, 일본, 중국, 유럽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특히 중국에 대해선 기존 이십 퍼센트의 관세에 추가로 삼십사 퍼센트를 더 올려서 총 오십사 퍼센트로 만들었죠. 사실상 전 세계를 상대로 무역 전쟁의 신호탄을 미국이 먼저 쏜 건데, 아니 천조국이라 그런가 신호탄이 아니라 거의 뭐 대륙간 탄도미사일급인데 이 탄도미사일에 놀란 미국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던 미국 주식을 팔아치우기 시작하면서 사월 삼일과 사월 사일 미국 주식시장의 시가총액이 무려 육조 육천억 달러나 증발해버렸습니다. 이게 우리 돈으로 치면 약 팔천조 원 정도 되거든요. 이게 얼마나 큰 규모냐면 우리나라의 전체 주식 규모가 약 이천삼백조 원 정도인데 한국의 주식시장이 세 번 날아가고도 남을 정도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근데 우리의 트럼프 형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중국 너 좀 맞자 하면서 관세를 또 올린 건데 무려 백사 퍼센트까지 올려놨습니다. 이쯤 되면 거의 뭐 싸움 딱인데요. 지나가던 애를 붙잡고 물어봐도 어, 트럼프 할아버지 이건 좀 할 것 같은 거지. 어쨌든 미국이 먼저 선빵을 쳤으니까 중국도 빠따 들어야죠. 중국은 사월 사일 미국에서 수입되는 모든 제품에 추가 삼십사 퍼센트 관세를 매기면서 본격적인 맞불을 놨습니다. 여기서 트럼프 형도 숨 좀 고를 겸 한번 뒤를 돌아봅니다. 뒤를 돌아보니까 주식시장이 너무 흔들리고 있던 거야. 막 무너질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이야 이건 너무 내가 심했나? 하고 사월 구일 일부 품목에 대해선 구십 일간 유예를 해줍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중국만큼은 절대 봐줄 수 없다면서 관세를 또 백사십오 퍼센트까지 또 올려버려요.
아, 이건 그냥 중국산 쓰지 마! 라고 외치는 거나 마찬가지 수준인데 중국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같은 날인 사월 구일 미국에 대한 관세율을 팔십사 퍼센트까지 올립니다. 자, 지금부터가 재밌어요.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폭탄을 던지니까 미국 내에서도 본격적인 반발이 시작됐습니다. 사월 십일 재닛 옐런 전 재무장관은 이 상황을 경제적 자해행위라고 이야기를 했고, 심지어 민주당 의원들은 트럼프가 관세 발표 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시장을 먼저 흔들었는데 이를 두고 내부자와 거래한 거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쯤 되면 거의 주말 드라마급인데 중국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가만 보니까 어라, 미국이 지들끼리 서로 팀킬하고 있네 하고 다음 날인 사월 십일일 초유의 조치를 내립니다. 미국에 대한 관세율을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리고 보잉 항공기 수입 전면 중단, 그리고 희토류 수출까지 제한했습니다. 희토류는 아까 초반에 설명해드렸죠. 중국도 미국과의 무역전쟁 전면전을 선포한 거나 다름이 없는데 오 일 뒤인 사월 십오일 이제는 미국 뉴욕주의 법무장관까지 등장해 트럼프의 관세 정책 발표와 내부자 거래 연관성에 대해 예비조사를 시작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야, 이건 뭐 진짜 드라마로 치면 개꿀잼 시즌투의 시작인데 중국은 이 와중에 미국을 조롱하는 에이아이 영상을 공개하면서 상황이 극으로 치닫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상황은 어떨까요? 미국과의 에프티에이 자유상호 무역 체결로 사실상의 무관세로 지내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폭탄을 터뜨린 다음 날인 사월 삼일 한덕수 국무총리가 긴급 경제대책회의를 열어 대응책을 논의했고, 사월 십육일 반도체 산업 보호를 위해 삼십삼조 원 규모의 금융지원 패키지를 발표했습니다. 저금리 대출과 세금 감면이 주요 골자인데 우리나라도 나름 상황을 타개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기업 중에는 현대차 그룹의 행보가 눈에 띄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현대차의 주요 수출 시장이 미국이거든요. 때문에 정의선 회장이 전면에 나섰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정의선 회장은 트럼프 대통령 앞에서 미국 내 이백십억 달러, 한화로 약 이십팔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어요. 그러면서 정의선 회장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번 투자는 미국 산업의 미래에 대한 현대차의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를 들은 트럼프 흡족하죠. 아빠 미소가 절로 나오는데 그에 대한 보답으로 현대차에 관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심지어 힘들면 찾아오래. 미국의 대통령이. 여기까지만 들으면 정말 완벽한 그림이거든요. 언론에서도 현대차 그룹의 발빠른 움직임이 성과를 보였다며 앞다퉈 전했어요. 그런데 우리의 트형 햄버거 패티 뒤집듯이 입장을 싹 뒤집습니다. 이틀 뒤인 삼월 이십육일 미국으로 수입되는 한국 자동차의 기존 입장 그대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를 해요. 이야, 이 현대차 입장에서는 뒤통수를 맞아도 각 잡혀서 풀파로 제대로 맞은 거거든요. 아까 지나가던 애를 다시 불러 물어봐도 똑같이 아유, 트럼프 할아버지 뭐 하자는 거예요? 양아치세요? 이럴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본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일본은 사월 십사일 이시바 시게, 이시바 시게루? 시바? 저 어감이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가 나서서 이 정책이 글로벌 경제 질서를 파괴할 거라며 강력히 비판했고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공동 대응하겠다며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미국의 관세 폭탄이 진짜 미국 경제를 살릴까요? 아니면 트럼프의 자충수가 될까요? 지금까지 당신을 위한 빠른 정보 이칠사였습니다.